안녕하세요.
폼 작업을 저도 처음 하다 보니 아쉽고 좀 실수한 부분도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파일을 박을 때, 이 쇠 파일을 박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2m씩 간격으로 하다 보니까 이 폼에서 저희 직선까지 폼 타이하고 안 맞다 보니 굉장히 좀 틀어져서 힘을 제대로 못 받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만약 다음에 또 이런 두 번째 집을 짓는다면 이 폼이 폭이 60cm인데 2m가 아니라 180이나 120 정도로 촘촘하게 파일을 정확히 박아서 바둑판처럼 일직선이 되게 폼 타이하고 연결을 해주면 거의 외부 지지대가 없을 정도로 정말 튼튼한 기초가 될 것 같습니다. 터질 일이 없겠죠. 어제까지 폼 세우고 철근 배근 마무리하였습니다. 폼을 작업할 때 오늘은 미진한 부분을 좀 보강하고 특히 철근을 지금 외벽 폼에 철근이 튀어나와서 다음에 공구리를 치다 보면 저쪽에는 그 녹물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기는 지금 안에 들어가서 작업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각기목이라도 일자로 대서 고정한 뒤에 그 자리에는 다시 미장을 통해서 녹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밴딩을 꺾을 때 90도, 최소한 90도 이상 꺾어야만이
1cm 올리라고?
폼에 닿지 않는데, 제가 처음 하다 보니까 철근 밴딩하는 분들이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1cm 올렸는데? 1cm라며. 이거 2cm 올렸다고 1cm 내려. 와, 돌아버리겠네. 레벨을 또 위아래로 아니요.
또한 오늘 이제 모든 작업이 완료되면 이 저희가 그 건물 폭이 18m에 8m이기 때문에 10m짜리 시형강을
어? 니 와서 봐라 지금.
이쪽 끝에서
지금 몇 cm 올려야 되는데? 1cm 올리라고?
저쪽 끝까지 시형강을 가로질러서
야!
용접을 할 예정입니다.
1cm 올리라고 여기야.
18m니까 뭐 한
아까 그 자리 여자니.
3, 4m 간격으로 용접을 하여서 콘크리트 타설 시에 양쪽으로 다 무너지는 일은 없기 때문에 정확히 양쪽에 한 수직으로 한 4번 정도 시형강으로 용접을 할 생각입니다. 뭐 보통 사람들이 너무 지나칠 정도로 뭐 이렇게 보강을 한다 이런 얘기를 몇 분이 하셨는데, 타설 중에 이게 터져서 또 문제가 발생하는 것보다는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조금 보강을 하겠습니다. 아마 뭐 보통 주택 지을 때 이렇게 뭐 시형강을 가지고 10m 시형강을 이렇게 통째로 수직으로 연결한 경우는 좀 드물지 않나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내일 이제 공불이 콘크리트 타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수평 레벨을 보면서
어?
중간중간 철근을 박아서 위치를 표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외부 벽체에는 한치각이라고 하죠. 나무 각기목을 이용해서 타설 높이를 수평을 맞춰서 다 지정을 했습니다. 오늘은 뭐 동네 후배들이 오늘 5일차 무료로 봉사하고 있습니다.
점심은 맛있는 거를 제가 준비해 가지고 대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의 또 어떤 개인적인 어떤 의견에 의해서
제가 안 봐냐 여기는.
이 하부에는 100에 100 3.2T 각 파이프를 이렇게 지주대를 통해서 이쪽 폼에 완전히 붙이고요. 또 이쪽 터파기한 맞은편에 붙여서 이 나무를 각기목을 이 치수에 약간 크게 잘라서 망치로 고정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거 100에 100 3.2T는 절대적으로 뭐 흔들리지 않는 그런, 정말 하부만큼은 모든 건물 외벽을 두 줄로 둘렀기 때문에 정말 하부는 단단하게 고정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내일 아무튼 아침부터 공구리를 치는데 아무튼 잘 마무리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뭐 날씨도 아주 햇볕도 따갑지 않고요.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설비분들 들어와 가지고 설비 작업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또 동영상 콘크리트 타설 동영상 또 준비해서 올릴 예정입니다. 자, 오늘 드디어 콘크리트 타설을 하게 됐습니다. 정말 5일 동안 준비하고 6일차에 타설을 하였는데 지금 첫 차가 들어와서 레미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제 이제 철근을 마무리하면서 시형강 150 시형강을 네 번을 갖다가 하나, 둘, 셋, 네 군데를 보강을 하였습니다. 혹시나 얘네들이 압력에 의해서 벌어지는 것을 방지하고자 시형강을 세로로 세워서 용접했습니다. 이 시형강이 가로로 세우면 뭐 굉장히 처짐 현상이 발생해서 세로로 한 방씩 용접을 했는데 어느 정도 그 잡아주는 힘이 조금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또 그리고 어느 그 유튜브에 보니까 이 각 모서리마다 철근을 세 줄 정도, 네 줄, 세 줄을 복배근을 보강용 철근을 대주면 <clears throat> 금이 가지 않고 인장 강도가 높아진다는 얘기를 듣고 각 모서리마다 이렇게 보강근을 설치하였습니다. 이쪽, 이쪽, 그리고 한 6곳을 보강근 설치를 하였습니다. 지금 뭐 첫 레미콘 타설하는데 굉장히 뭐 걱정도 좀 되고, 이제 뭐 아직까지는 워낙 또 타설 하시는 분이 베테랑이고 그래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<clears throat> 특별하게 지금 바이브레이터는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그 가쪽으로 뭐 약간의 그 나무 이용해서 누르고 있습니다. 시형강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그거는 약간씩 얘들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현상 같습니다. 5일 동안 작업을 통해서 마지막 타설을 하니까 이게 1차적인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기초 작업에.
<clears throat> 현재 바닥은 아래 비닐 깔고 그 위에 열반사 단열재 한 겹 넣고 다시 위에 비닐을 깐 상태입니다.